자, 안녕하십니까. 주닥 공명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연재를 올려보려고 하는 동영상을 계속 좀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서 많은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그냥 이 내용은 그냥 제 주관적인 내용이니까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주닥 공명입니다. 아이고야, 우리 많은 분들 함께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참여해서 같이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음, 어제 동영상을 올리면서 질문이 두 가지가 왔습니다. 뭐, 책에 대해서 소개하셨다는데 그게 <laughs> 어떤 동영상에 나오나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녹화를 해놓고서 내용 안 올린 녹화가 있더라고요. 그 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책이냐면요, 일단 두 가지 책을 추천을 할까 합니다. 투자를 하실 때 일단 두 가지 추천을 할 겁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문제집 푸는 거 좋아하시나요? 공부하시는 거 좋아하시나요? 공부하시는 거 좋아하신다면 저는 그 책 추천드리고 싶어요. 주식투자 자문사, 아니 상담사 <laughs> 문제집입니다. 시험 공부를 차라리 하시면은 진짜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어요. 내가 무슨 공부야 이게 아니라 그 책의 원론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책도 원론을 뛰어넘는 책은 없습니다. 원론적인 이야기를 먼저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두 번째, 그, 그 다음에 먼저 투자를 하셨던 많은 선배 투자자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의 책을 읽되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 못다는 난 이런 게 좋더라 라는 게 좋습니다. 그거를 취업을 하는 게 좋은데, 그 중에 책의 제목은, 이거 책장사 아닙니다. <laughs> 책장사 아니고요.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이라는 책 내용이 있습니다. 책이 있습니다. 주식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 자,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 자, 요 책입니다. 요 책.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 여기에서 말하는 내용은 책을, 이 여기에서 말하는 책 내용은 가치 투자를 해라. 좋은 종목을 싸게 사라. 이거거든요. 그거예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 얘기예요. 이제 조엘 그랜블라트라는 사람이 책을 썼는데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고덤 캐피탈이라는 투자자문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지펀드죠. 헤지펀드의 설립자인데요. 이 사람이 음, 이십 년 정도를 현업에서 종사를 하는데 현업에서 종사하는데 이 사람이 어마어마한 대기록을 세웁니다. 이십 년 동안 평균을 따져보니까 연평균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려요. 매년 꼬박꼬박 꼬박꼬박. 위기가 왔을 때도, 아니 이게 평균입니다. 평균. 어떤 해에는 팔십 퍼센트도 올렸겠죠. 그리고 어떤 해에는 삼십 퍼센트도 올렸을 겁니다. 어떤 해에는 손실도 봤는데 그걸 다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 년 평균으로 해보니까 일 년 평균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렸다는 거예요. 계좌 수익률을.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삼 년 투자하면은 주식 투자 원금의 두 배를 번 거예요. 두 배 이상을 번 거예요. 자, 오 년을 투자하잖아요. 그러면 이십 배를 번 거죠. 맞나요? 이백 퍼센트가 되니까 두 배를 오, 이십, 오, 사, 이십, 그러니까 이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립니다. 어떻게 따지면은 그렇게 돼요. 제가 계산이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매년 꼬박꼬박 그렇게 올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주식 계좌에 돈을 추가로 넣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리고 그 회사가 상장이 됐을 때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요거 보시면은 간단해요. 결론은 그거예요. 좋은 주식 싸게 사서 <laughs> 비쌀 때 팔아라. 비슷한 내용이 있죠. 주식시장에 장기 투자하라라는 책. 두 책입니다. 이 두 가지 책을 보시면 공통점이 있어요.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 자, 자, 와튼스쿨의 제레미 시겔 교수의 책이고요. 주식시장에 장기 투자하라 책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책이에요. 그 제레미 시겔 교수 같은 경우는 투자자문사에서도 현업에 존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나가서 교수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딱 확인을 해보고 분석을 쭉 해보니까 주식시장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됐다? 항상 매년 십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올렸더라. 평균 잡아서 보니까 이백 년간의 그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거예요. 호, 그 세계 경제 불황도 왔고, 그리고 뭐 되게 금융 리스크도 있었고 엄청난 사건들이 많았지만 다 지나고 보니까 주식 투자한 거를 보니까 매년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꼬박꼬박 올렸더라 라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데이터 바탕의 이야기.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한 종목을 갖고 장기 투자를 했을까요? 중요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여러 종목들을 갖고 얘기를 하고, 제레미 시겔 교수 같은 경우 에스앤피 지수를 갖고 얘기를 합니다. 제조업 지수. 그걸 갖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우리나라의 예를 들어봅시다. 코스피. 악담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아이고, 일 번 코스피를 봤습니다. 우리나라도 가만히 보면은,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천 년도부터 투자를 했다. 주식 투자를. 아, 다들 저처럼 하셨군요. 이천 년도부터 십팔 년 동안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주식에 대한 수익률은, 아이고, 잘못 집어줬구나. 자, 최근까지 사천오백 봉 해보니까 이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이백구십삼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올렸다 라는 거예요. 코스피 지수에서만. 자, 그런데 삼성전자라는 종목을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라는 종목을 봤을 때 이천 년부터 삼성전자에 투자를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수익률이. 자, 수익률이, 아이고, 제대로 보이지도 않아. 천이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게 돼요. 자, 야, 삼성전자니까 그렇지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삼성전자니까 이렇지. 그런데 자, 보시자라는 거예요. 기업을 봤을 적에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아, 이 기업은 좋아. 재무제표가 너무 좋아. 그리고 이 기업은 아, 차트도 너무 좋아. 수급도 너무 좋아. 그런데 항상 투자자 입장에서 잊어서는 안 될 게 있습니다. 이 회사의 오너는 어떠한가? 이 회사의 씨이오는 어떠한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셔야 돼요. 자, 삼성전자가 이건희의 삼성전자가 되면서 주가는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죠? 반도체 투자를 했고 갤럭시 시리즈에 성공을 했고 삼성전자 자기 병영 신경영을 통해서 계속해서 자기 발전을 하고 기업의 문화 가치를 바꾸고 그래서 기업 성장을 꿈꿔요. 자, 이건희라는 뛰어난 오너가 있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는 이만큼 오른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에서는 삼성전자를 어떻게 하려고 그래도 할 수가 없어. 너무 크니까. 자, 상대적으로 보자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한화라는 기업을 보겠습니다.
자, 한화는 이천 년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한화도 주가가 뭐 그닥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 꾸준히 갖고 있다고 하면 한화 같은 경우 구백 퍼센트. 제가 왜 한화를 보는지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한화가 가장 피크를 찍었을 적에는 피크를 찍었을 적에는 아이고 최고가까지 올라와서 피크를 찍었을 적에는 얼마냐 좀 보자. 차트가 제대로 안 보이네요. 피크를 찍었을 적에는 어우, 찍기 힘들어. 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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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이천삼백 퍼센트 스물세 배나 올랐어요. 자, 이 종목의 업체마다의 그런 트렌드를 갖고 갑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망한 회사도 있죠. 한보도 있고 대우도 있고. 자, 근데 대우의 단점은 정권하고 친했다는 게 단점인 거고요. 한보의 특징도 정권에 대해서 친했다는 거예요. 자, 한화는 정권하고 친했을까요? 그닥. 삼성은 여러 정권에 친했죠. 우리나라 같은 산업구조에서는 이 주식시장에 장기 투자를 하라라는 책이 정말 좋은 책이고, 아니 어느 내용에도 맞아는 떨어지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봤을 적엔 이 책에는 우리나라는 복불복이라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정권에서 기업에 대해서 운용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 실정에는 안 맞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러면은 이 말을 갖고서 같이 움직일 적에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좋은 회사, 실적이 좋을 수 있는 회사를, 그리고 앞으로의 변화에 같이 가는 아이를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늘도 공부 어김없이. 근데 그거를 공부할 시간이 어딨어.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걸 어떻게 해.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주식시장에서는 공부만큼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그리고 내가 종목을 하나하나 찍기가 힘들다라고 그러시면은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지수펀드에 들어가시라고. 지금부터 시장은 다시 한번 새로운 고점을 향해 갈 겁니다. 언젠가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삼천 포인트를 찍고 사천 포인트를 찍을 거예요.
그게 언제일지 모르지만. 그런데 그 전에 항상 위기는 존재합니다. 그 위기가 어디까지 시장을 나락으로 빠뜨릴지를 보시고 그 다음에 시장을 같이 평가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주식시장이 과연 물가상승률을 따라왔을까? 물가상승률보다는 높았습니다. 얼마나 높았냐? 단 삼 퍼센트 높았습니다. 삼 퍼센트. 그러면은 실물경제에 투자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요? 라는 말씀을 하실 거예요. 맞아요. 실물경제에 투자하는 게 더 맞습니다. 저는 지금 이 이야기를 주식을 하시는 분들 앞에서 하지만 주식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더 큰 투자를 하기 위한 하나의 목돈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더 큰 목돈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 부동산이에요. 여러분들, 부동산. 자, 요즘에 강남에서 가장 유망받는 재테크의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지방 상가 사기, 지방 상가 건물 사기, 이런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주식은 여러분들 목돈 만들어서 어디에 투자하는 방법을 만들기 위해서 돈, 주식 투자를 하시는 거지, 주식 투자만 갖고서 계속 하다 보면은 힘들어요. 안정적인 투자원, 안정적인 수익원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젊었을 적엔 어떤 게 필요할까요? 젊었을 적에는 그게 필요한 거예요. 직장을 다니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야지 투자를 안정적으로 길게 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임대 수익처럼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고정 수익을 만드셔야 돼요. 투자를 하시려면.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그런데 지금 그렇게 돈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진짜 좋은 종목을 보시는 거를 찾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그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그 두 책을 소개, 소개시켜 드린 거예요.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과 주식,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 이 두 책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 그렇구나, 좀 확 깨실 거예요. 오, 맞아. 그렇구나. 그런데 한국의 전문가들이 내는 책들이 있어요. 어떤 책들? 누구처럼 하면은 돈 번다. 누구처럼 하면은 뭐 빚을 갚는다. 누구처럼 하면은 한다. 뭐, 뭐 주식, 뭐 이 책을 보고 뭐 몇 년을 하면은 몇 년을 하면은 돈을 얼마나 번다. 뭐 이런 책들. 그리고 성공 투자를 위한 다섯 가지 원칙, 뭐 이런 것들.
그런 책들 보시지 마세요. 투자를 위한 다섯 가지 법칙은 다섯 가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찾는 겁니다. 각자가. 나는 이 투자를 할 적에 이 원칙은 절대 깨지 않을 거야. 그 원칙은 자기가 세워야 돼요. 누가 이렇게 해서 투자를 했는데 수익이 났는데 나도 이렇게 하면 수익 나겠지? 절대 안 납니다. 그러니까 그런 책들 보시지 마시고 무작정 주식 따라하기 막 이런 책들, 어? 주식 투자 삼 개월만 하면 뭐뭐 한다, 뭐 삼박자 투자법, 뭐 이런 것들 <laughs> 절대 그런 거 사시지 마세요. 원서에 가까운 책을 사셔야 됩니다. 원서에 가까운 책. 그리고 작전주 절대 하실지 마시고요. 작전주 해갖고 제가 수익 난 사람들 봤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작전주의 주체고요. 주체 쪽에 끼어들던지 아니면 진짜 작은 돈을 갖고 있던지. 그래서 작전주에서 수익 나고 테마주에서 수익 나는 거지. 만약에 작전주에 일억이, 내가 지금 돈이 십억이 있어. 그래서 작전이래. 야, 이거 올릴 거래. 십억을, 일억을 넣어보세요. 걔가 수익이 나나? 절대 안 납니다. 그런 게 있어요. 진짜 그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절대 수익 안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작전주보단 진짜 좋은 종목, 진짜 싼 종목, 백 원짜리 이런 거 말고 진짜 자산가치 뛰어나고 알오이가 좋고 현재 시황, 앞으로의 시장, 그리고 내가 제일 좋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는 건 알오이만큼 좋은 게 없어요. 알오이만큼 좋은 게 없어요. 알오이가 뭐냐? 자산 대비, 자본금 대비 수익률입니다. 이게 사십 퍼센트고 오십 퍼센트가 되는 회사들도 있어요. 그런 회사들은 현재 상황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도 더 좋은 거를 하기 위해 투자를 하겠죠. 그런데 오너가 어? 그런 사람이 아니야. 지금 당장 돈 벌고 회사를 팔기를 원해. 그러면 절대 그 회사는 들어가면 안 되죠. 지금 당장의 수익을 내고 앞으로를 위해서 수익을 내고 이런 부분으로 가려면 알오이 비율이 높은 거를 가십시오. 여러분들. 네. 피이알, 이피에스, 주당순이익 뭐 이런 것들도 따져보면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알오이 비율입니다. 그리고 종목 탐색을 하시면서도 알오이, 알오이 비율이 높은 아이들을 찾으세요. 제일 중요한 겁니다. 얘 같은 애들.
그리고 그런 아이들은 상장을 해서도 우상향으로 쭉 갑니다. 알오이 비율이 높으면. 알오이 비율이 낮은 아이들은 그만큼 힘든 거예요. 제조업종에서는 알오이 비율이 십 퍼센트만 넘어도 엄청나게 좋아요. 그런데 인터넷 기업이 알오이 비율이 십 퍼센트래. 그러면 그 회사 망하는 거예요. 업종마다 또 차이가 있어요. 정확하게 생각하세요. 업종마다 생각하세요. 소프트웨어 업종은 자본금이 크지가 않아요. 갖고 있는 자산도 크지가 않고. 그런데 걔가 알오이가 십 퍼센트래. 오, 엄청나게 좋은 것 같아. 개뿔 갖고 있는 것도 없는데 십 퍼센트가 뭐가 좋아. 걔네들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돼야지 좋은 겁니다. 그런데 조선업종이나 엔지니어링, 이런 자동차, 이런 업종은 알오이 비율이 십 퍼센트다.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그럼 투자해야죠. 그런데 주가를 딱 봤는데, 오, 십 퍼센트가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오, 청산가치, 하, 청산가치는 생각도 하시지 마시고, 회사 망할 거 아니니까 청산가치도 한번 보시고. 그런데 그런 아이들을 가셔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알오이 비율. 업종마다 알오이 비율에 차별을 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오이 비율 주닥 공명이 알오이 비율 십 퍼센트면 무조건 좋대. 야, 이런 종목은 무조건 사야 된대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중요한 거는 알오이 비율이 소프트웨어 업종, 뭐 엔터테인먼트 업종, 서비스 업종 이런 걸 보세요. 그런 아이들은 따로 또 분류하셔야 되고, 중요한 거는 제조업종으로 봤을 적엔 제조업종의 알오이 비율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엄청나게 좋은 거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둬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은 가치 투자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주식 투자를 위한 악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세우는 각자의 주관 그리고 각자의 기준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 게, 어차피 지금 주식을 배워두면은 여러분들 손가락에 기운 없어질 때까지 주식 투자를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때도 단타 노리고 다니실 건 아니시잖아요. 그럼 진짜 좋은 종목을 찾아야 되는 거죠. 증권사에서 관심을 갖지 않더라도 않는데 이 종목은 진짜 알오이 비율이라든지 재무제표라든지 신규 상장됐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러면 투자를 하시면 되는데, 그때도 막 수급에 쫓아다니고 막 급등하는 거에 쫓아다니고 눈 동그래지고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노후를 생각하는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시장은 천년이 지나든 만년이 지나든 계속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당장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종목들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더 좋은 종목들 많아질 겁니다. 중요한 거는 오래 살아남을 기업도 중요하고 지금 수익 나는 종-, 기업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기준을 어떻게 삼고 투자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기준부터 생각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주식 투자를 위한 악담 삼 화 내용은 그겁니다. 기준을 세워라. 투자의 기준을 세워라 입니다. 지금까지 주닥 공명이었고요. 즐겁게 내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기분 나쁜 내용이 있더라도 아, 이 자식이 말이야 라고 하시더라도 꼭 듣고 아, 이럴 수가 있구나, 맞다, 이럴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투자를 위해서 투자를 위한 악담을 한 공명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출장을 갔다 와서 그 다음에 내용을 또 올릴 건데요. 일단 삼 화에서 말한 주식 투자의 장기 투자, 주식의 장기 투자하라라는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다음 사 화, 오 화, 육 화를 통해서 장기 투자를 할 적에 어떤 종목들을 갖고 투자하는 게 좋을 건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 건지에 대한 부분을 쪼개서 내용을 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닥터 주닥 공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 구독이 한 천 명 되게끔 소문 많이 내주세요. 그래야지 재밌어질 겁니다. 네, 지금까지 주닥 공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